자, 우리 예쁜 꽃 어르신들, 자, 꽃, 꽃 받침 해볼게요. 자, 전에 했, 제가 와서 한번 했을 거예요. 옆에 사람 보고, 자, 인사하는 거예요. 나 예쁘지?
나 예쁘지?
나 예쁘지?
나 예쁘지?
나 예쁘지?
예뻐요. 예뻐요.
나 예쁘지?
나 예쁘지?
귀, 잡, 귀 잡아서 귀를 잡아다니고 귀를 하나 둘 셋 잡아다니고 네 번째는 오른손 오른쪽 사람들에게 나 자, 하나 둘 셋 귀엽지?
귀엽지?
자, 왼쪽 왼쪽 분 보시고 이제 또 하나 둘 셋 귀엽지? 한 번 더 할게요. 오른쪽 보시고 하나 둘 셋 귀엽지? 자, 왼쪽 보시고 하나 둘 셋 귀엽지? 잘하셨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인사할게요. 자, 한쪽 눈 가렸습니다. 한쪽 눈밖에 안 보이죠? 그럼 뭐라고 해야 되죠?
에쿠?
자, 한쪽 눈밖에 없어요. 한쪽 눈을 가렸어요. 그래서 또 옆에서 옆에 분 보고요. 한눈에 반했지?
한눈에 반했지. 한눈에 반했지.
오른쪽 보고 또 한쪽 눈 가립니다. 상대방 보고 한눈에 반했지?
두 눈에 반했지. 두 눈에 반했지.
한 번 더. 한눈에 반했지?
한눈에 반했지.
네, 이쪽 보고 또 한눈에 반했지?
한눈에 반했지. 한눈에 반했지.
잘하셨어요. 자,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고 귀엽고 한눈에 반했습니다. 자, 박수. 네, 자, 손 오목하게 해서 가슴 칠게요. 자, 저기 등이, 등이 울리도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같이 하셔야 돼요. 이 뇌는 내 목소리를 알아듣습니다. 자, 금호 어울림 어르, 어르신, 신혼도 경로당 어르신들 다 시작.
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좀 더 크게 할게요. 자, 목소리를 내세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는 간의 혈자리예요. 간의 혈자리가 이렇게 흐르는 곳이에요. 자, 주먹 쥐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할게요. 배. 우리 면역이 가장 많이
저는 두 사람 앉았대요. 우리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하죠. 우리 독소가 쌓여 있는 거. 자, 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입을 하나 둘 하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다음에 우리 몸에 접힌 곳에서 독소가 많이 쌓인다 그랬죠. 여기도 접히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위에는 다 했어요. 그럼 밑에 하체 가는데 하체 어디 할까요? 여기가 뭐라 그랬어요?
사타구니.
여기가 뭘까요?
사타구니.
서해부. 우리가 유식하게, 우리 역시 유식하게 서해부.
서해부.
네, 서해부. 서해부는 어떻게 두드려야 돼요? 다른 데는 다 하나 둘 셋 했어요. 근데 여기는 서해부는 조금 우리가 부끄러운 곳이니까 하나 둘 하는 게 아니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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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자, 우리 다른 데는 이쪽은 우리가 다 하체를 두드렸잖아요.
어머나, 어머나,
근데 하나 둘 셋 넷 했잖아요. 하셨죠? 지금까지 두드렸죠? 근데 여기는 여기 하체는 우리가 부끄러운 곳이니까 우리 이렇게 하면 거시기를 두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손날로 이렇게 세워서 여기를 하는데 우리가 부끄러운 곳이니까 여기는 하나 둘 하는 게 아니라 특별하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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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시작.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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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서해부 여기가 독소가 많이 쌓였대요. 다시 한번 크게 할게요. 시작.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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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잘하셨어요. 자, 노래에 맞춰서 우리 몸의 피를 맑게 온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내 몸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아, 피를 아, 이렇게 맑게 해주는구나.
노래 크게 따라서 하세요.
그래서 정성스럽게 마음을 다하여서 온몸을 다 이렇게 만지면서 두드리실 거예요. 아시는 분은 노래를 따라 하시는 거예요. 노래를 하실 때 우리 어르신들 이 뇌에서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고 하니까 눈은 저를 보시고 목소리는 크게 내시고 온몸 두드리시는 거예요.
네.
자, 머리부터 할게요. 자, 내 몸이 소중합니다. 소중한 몸 한번 두드려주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기는 두정엽, 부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야. 앞에 전두야. 어깨 콩콩 정확하게. 자, 축구요, 축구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크게 하세요.
눈도요. 눈을 맑게 하죠. 주먹 칩니다. 어깨, 머리로 혈액순환 잘 되시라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정성스럽게 온몸을 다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자, 팔, 팔 내려옵니다. 올라갑니다. 다시 내려옵니다. 올라갑니다. 지키습니다. 다시 올라갈게요. 내려옵니다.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겨드랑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주먹 쥐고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시원하게. 머리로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내려갑니다. 다시 뒤집고 내려 올라갑니다. 정성스럽게 열심히 겨드랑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독도야 빠져라, 독도야 빠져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즐거운
자, 허여보, 허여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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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하나, 둘, 셋, 넷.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허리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쪽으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음, 빠라람, 빰, 빠바바바바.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제가 무슨 말 하면 짝짝짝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어르신 짝짝짝, 안녕히 짝짝짝, 계세요 짝짝짝, 선생님 짝짝짝, 안녕히 짝짝짝, 가세요 짝짝짝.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느 경로당인가요?
예, 여기는 금호어울림경로당입니다.
아, 그러세요? 오늘 뭐 여기 행사가 있으신가요?
예, 스마트 웃음 행사가 있습니다.
아, 웃음 치료요?
예.
어, 이 경로당에 나오신 지 오래되셨나요?
예, 많이 오래됐어요. 십 년 넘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 경로당에 나오면서 좋았던 점 한 번만 얘기해 보세요.
네, 다 언제나 좋았습니다. 나쁜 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요?
예.
그냥 무조건 좋다고 하면 재미없는데.
네, 화목하고 다 사이좋게.
그 옆에 또 옆에 어르신 한번 마이크
예, 다 사이좋게 다 화목하게 잘합니다.
화목하게.
예, 예.
또 한 말씀 하실 분.
예, 여기는요, 음식도 맛있고 밥도 맛있습니다. 다 어, 화목하고 다 좋습니다.
아, 아 그래요? 우리 우리 어르신은 뭐 좋았던 점?
여기요?
네.
어, 다 좋죠. 다 좋고요. 회장님도 좋으시고 사모님도 좋으시고 다 좋아요.
어, 아 그래요.
불만 없어요. 예.
예. 저 오늘 그 행사를 갖다가 좀 멋지게 하시고 웃음 치료하는 날이니까 배꼽이 쏙 빠지게 웃으셔야 또 즐거워지시니까 건강해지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래요.
예. 예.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여기 어느 경로당이죠?
금호어울림 경로당입니다.
아, 그래요. 아유, 여기 회장님이 굉장히 젊으셔요.
네.
제가 다른 데 다니다 보니까 <laughs> 연세가 더 지긋하시던데 여긴 총각을 뽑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제일 젊습니다.
그래요.
네.
어, 여기 저 경로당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우리 경로당이 참 그 소문이 났나 봐요. 그래가지고 오시겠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아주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식사 당번하시는 분이 수가 많아서 지금도 힘드는데 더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제 오시겠다는 분이 내 핸드폰에 지금 네 분이 계시는데 내가 오라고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소문이 잘 났나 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뭐 쌀이 부족한가요? 반찬이 부족해서 그러세요?
아, 그건 없는데 수가 많으니까 인력이 부족해요.
아, 인력이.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아까 저거 오신 분도 다른 데 계시다가 좋다는 소문 듣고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아, 예, 예.
어디, 저 어르신이 오신 거예요? 아니면 관리사님이 오신 거예요?
아니, 관리사님은 그전부터 여기 계셨고, 아, 아까, 예, 예, 어르신이, 예, 예.
예, 어르신이? 아, 그러세요? 아, 그래서 여기 인기가 굉장히 좋으신가 봐요. 여기 또 혹시 운영하시면서 또 즐거웠던 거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즐거웠다고 하면은요, 처음에는 제가 와가지고 예, 동네 아저씨 노릇을 했습니다. 네, 육 개월 동안 예, 봉사활동을 하다가 그 이후로 이제 예, 회장이라고 하는 이제 직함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아저씨라고 하다가 지금은 다 이제 회장님, 회장님 하고 그냥 완전히 제 손과 발이 되어 주십니다. 네.
네. 오늘 저 시간 관계상 길게 말씀을 못 드리고요.
음. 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